그, 뭐, 그렇죠.
이게 그냥 문인데 이렇게 열려 이렇게.
자, 문이 왜 열려?
예. 문이 이렇게 열리는데 어, 잠깐만 이, 이쪽이 화장실이 아니에요? 이쪽이?
아, 이쪽이 아니에요?
강, 예, 예, 예.
네.
강목수님 지금 화장실 안에 계세요?
네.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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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이렇게 열리면 이렇게 열리는 것보다 아, 잠깐만 노출이 확실히 덜 되죠.
네.
이런 틈바구니 하나하나가
무슨 노출이요?
이렇게 되면은 물이 와도 좀 덜 이거 이거 아니에요?
물이 어디서 어디로 지금 흐르는 거예요?
자, 화장실에서 막 샤워를 해요.
예, 예,
막 물에 뿌리고 섞이고 차고 그러면 문에 물이 줄줄줄줄줄 타고 흘러내려올 거 아닙니까?
네.
되게 욕실에서 그렇게 막 쓰실 거 아니에요.
네.
물이 그래서 샤워 슉 하면 예?
저쪽 안쪽에서 지금 샤워를 해요. 네네.
예.
그러면 문이 지금 요 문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만약 문이 이렇게 화장실은 뭐가 있다? 화장실 아니 화장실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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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틀에는 거기는 문지방이 꼭 있습니다.
변기. 네, 네, 네네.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요걸 거꾸로 한번 돌려보실게요. 이걸 예, 예, 문지방이라 생각하고 예, 다시 반대로 가보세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디비셔 볼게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걸 바닥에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아, 예.
물이 밖으로 새지 말라고.
아, 밖에
문지방이에요.
쟤 때문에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그러면 문 타고
다시 들, 들어오게.
예.
거실로 물이 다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아,
이 이유가 하나 있고,
아, 그래서 문이 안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맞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음, 음, 음. 저 안쪽이잖아요.
타고 타고 또르르 화장실로.
이쪽 밖으로 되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화장실로 들어가죠, 도로.
그렇죠.
물이 밖으로 안 나가게.
일단 그 이유가 하나가 있고요.
음,
모든 문이 안쪽으로 열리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이 거실에 막 다녀요.
음.
안에서 문을 바깥으로 확 열면 사람이 다칠 수, 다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다치죠.
그래서 무조건 문은 안쪽으로.
문을 안쪽으로.
또 안쪽인데 넓은 쪽이 아닌 좁은 쪽으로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 동선. 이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동선이에요. 사람이 움직이면서 안 긁어쳐야 된단 말이에요. 문을 내고 열고 들어가는 거지, 당겨서 이렇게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편의성이죠. 생각.
음, 일단 이렇게 열고 들어가요.
아, 근데 아니, 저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밖으로 내가 열어요. 손잡이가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열고, 열면 이렇게 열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닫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 편의성인 거죠, 사람이.
한 방에 쉽게 들어가서 쿵. 근데 이렇게 열고 이렇게 들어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불편하죠.
간혹 있어요. 옛날 집 간혹 있긴 한데, 예, 예, 근데 그게 불- 의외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불편해.
근데 잘못 설치한 거죠, 그거. 불편하죠.
예, 많이 불편해요. 그리고 아까 저는 그냥 저는 자체 또 어머니 집 얘기 나오는데 도면이 문이 그게 반대로 돼 있던 거예요 화장실이.
아이 불편. 네.
그래서 제가 <laughs> 거기다가 설계 전화했어요. 문 방향 바꿔줘요. 근데 저는 그 이유가 아니라 아까 한 거 있죠. 용범보다 밖으로 열리면 어떡해.
그, 그 스, 스님 이렇게 이제 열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예, 그걸 때문에 바꾸고 예.
그렇게 열지 않죠. 툭 이렇게 열죠.
어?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열릴 거잖아요.
예. 예.
아니죠. 여기는 문이 반대로 열리죠. 지금 보세요. 넓고 좁습니다. 모든 문들이 네.
아 이렇게 열었을 때 열린 쪽이 뒤쪽이 좁은 쪽이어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네.
좀 이렇게 열었는데 좁은 쪽이면 답답하죠.
그, 그거예요.
음, 음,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는 거예요.
좁은 쪽 코너는 활용이 적잖아요.
이해했습니다.
아무래도 넓은 쪽 활용이 많.
네, 네.
근데 이걸 이렇게 열어버리면 내 화장대도 부딪히고 모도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부딪히고 다 부딪히니까
오케이.
다 그런 이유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데 이런 데 놔봐야 그냥 단순한 옷걸이 땡이거든요. 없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방문이에요. 현관문은 또 달라요?
현관문요? 들어가실 때 어떻게 들어가시는데요?
저 생각 안 해봐가지고.
땡겨 들어가.
지금요?
땡겨 들어가.
땡겨요?
예.
땡기죠.
땡겨요. 한강.
현관문 땡기죠.
왜 땡기는데요?
신발?
그렇죠. 근데 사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요.
위험해.
이렇게. 이게 낮으면 낮은 대로 불편하고 높으면 높은 대로 불편해요. 근데 그게 아니면 건식으로 가든지.
음, 음,
그죠? 건식으로 가야죠.
그게 애들하고 노인 노인네들한테 위험하기도 해요.
음,
실제 겪어보니까.
아, 이 턱이 높은 거예요.
예, 턱이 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하나같이 깊거든요.
네.
깊으니까 가끔가다 이 저 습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도 힘들어요. 저, 예.
이게 요만큼 차이인데 바꿔져 이제.
음.
젊은,
카페에 글을 올려줄.
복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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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저, 저 잠깐만 다시 복사해 볼래요?
자,
자, 자 복수해 볼게. 다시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이쁘게 다시 그려줄게요. 이쁘게 다시.
어, 진짜요?
네, 이쁘게 다시 그려줄게요.
네.
다시 그려줄게요.
이게, 문 이게 되게 중요해요.
네.
일반 목수들이 잘 안 되는 게, 뭐, 그럼 하자가 가장 많이 생기는 게 문이에요.
요걸 한번 좀 찍을래요, 그냥?
아, 좋습니다.
이거 한번 찍어. 오늘 오늘 하기 글른 것 같고 <laughs> 코스프레
아, 아, 그러네요.
예, 일단 갔다 와서 잊지 않고 하게 공개해 주면 되시고.
그럼 오늘 요거 정리, 요거만 정리하시는 걸로 하시죠.
예.
예.
자, 아까 다시 복습 한번 할게요.
예, 복사 한번.
그럼 이제 강호님이 제가 했던 걸 한번 그대로 해보실래요?
아, 예?
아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뭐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못해요.
어, 잠깐만, 왜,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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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한다고 생각하면 같이 그냥 같이 복사하세요.
빼고.
아 코퍼니셔도 있고 자유가 많아서.
어, 뭐, 상관없어요. 이걸로 하시죠.
예, 예, 깨끗한 수 일단.
예, 좋습니다. 자.
1번은 제가 옷이 할게요.
아, 좋습니다. 아, 어려운 단어를 예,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시.
어 힘들어요. 이거 한 번 들어가지고 절대 기억 못해요.
아니 잠깐만.
아.
자 레벨기를 대령해 드리겠습니다.
아유 잠깐만요.
자.
일단 바닥에서 시작하시죠.
일단 문틀을 뽑아냅니다.
그래서 1번.
문틀을.
예, 제가 말 1번.
1번
예, 가장 짧은 부분을 찾는다.
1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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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여기가 튀어나왔으니까 이, 이 기준으로 찾아보셔야죠.
아, 그래서 아, 좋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아, 아, Good, good, good.
예, 예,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왼, 왼쪽 한번 확인해야죠.
그럼 저기 저기 이 꺼야 되는 거죠?
아,
예? 어딜 거?
여기 여기
어이구.
<laughs> 지금, 지금, 지금 왜 꺼?
끄는 거 아니에요?
지금 왜 꺼?
기준이 잡혀 있어야죠.
아, 맞다, 맞다.
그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제가 잘못했어요.
예.
강목선이 맞아요.
네, 요 튀어나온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가로 이거 해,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니야, 거기, 거기 긋는 게 아니죠.
그럼 어디 긋는 거죠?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이거는 홍 맞습니다. 이거는 양쪽 다 가야 돼요.
자, 장초 다를 해야 되고요, 일단.
음,
편한 대로 되죠.
가로부터 잴게요.
아, 가라못해요. 아하.
장비차.
그러면 저 강목사님 이제 가셔서 요거는 잊어버리세요.
네.
천정 이제 예습을 천정을 우물 천정 만드는 걸
네네. 그 안에 들어가서 또 검색해서 보고 오겠습니다.
예, 그, 아,
저 이거 나가면서 바로 잊어버릴 거예요.
예, 예. 그 지금 지금 이거는 이제 그냥 어, 예습인 거니까 굳이 이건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네.
왜냐면 지금 하실 거는 우물 천정이란 말이에요. 저걸 심도 깊게 예습을 해갖고 오셔가지고 모래는 그냥 툭툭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쫙. 그러면, 그러면서 우리 선생님 담배도 피시고 정리하시고 밖에 지금 날씨 장난 아닙니다.
담배 태우셨어?
아, 가시죠.
플랫 좀 써요, 플랫 좀.
플랜트가 뭔가요?
노가다죠?
아, 노가다라고 하십니다.